좋은나무교회 유초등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하겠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정민이 기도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교회 사람들 건강을 지켜주세요. 그리고 코로나가 없어지어서 교회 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큰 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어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마태복음 6장 12절 말씀. 오늘은 기도하는 어린이 6번째 시간 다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계속해서 오늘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에 대해서 배우겠는데요. 6가지를 구하라고 하신 중에 오늘은 5번째, 무엇을 기도할까요? 죄 용서를 위해 기도해요. 그러면 죄 용서를 위해 기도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전도사님이 3가지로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용서받은 사람들로 감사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우리의 죄를 예수님께서 죽음으로 그 값을 지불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죄를 용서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감사를 해야 되겠고요. 두 번째, 죄 용서를 위해 기도하는 것은요, 그럼에도 매일매일 우리 죄 짓죠. 정직하지 못했고요. 기도하지 못했고요. 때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내 맘대로 살았던 것이 있어요. 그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죄 지었어요. 용서해 주세요. 라고 고백하는 걸 하나님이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저녁마다 하루를 끝내고 이렇게 죄 용서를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기뻐하시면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세요. 마지막 세 번째는요.
죄를 위해 기도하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 보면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한 것 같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나도 용서받았지만 저 사람도 하나님께 용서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그 친구가 나한테 혹여 잘못했을 때 잉! 나는 용서 안 할 거야. 절대 용서 못해. 죽어도 용서 못해. 그러고 하나님께 용서받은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친구들 용서하지 못할 때 있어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용서가 쉬워요? 나는 하나님께 용서받았는데 누가 전도사님한테 잘못하면 절대로 용서 못하겠다고 그런 마음이 생겨요. 근데 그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잘 이해했죠? 일주일 동안 다른 사람을 용서하며 나의 죄를 용서받기를 기도하는 친구들 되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날마다 짓는 죄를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은 예수님께 예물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헌금 드려요. 광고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매주마다 잔소리하죠. 우리는 예수님의 자녀들, 성경 읽는 거, 기도하는 거, 또 예수님 닮아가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 주 기도 담당은 주원이에요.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